그리고 리조나 단독 공장까지 포함하면 오는 이천이십육 년 연간 생산 능력은 이백구십삼 기가와트 시에 달하게 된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무 주식입니다. 식사는 다들 하셨나요? 바쁘시더라도 끼니는 꼭 챙겨 드시고요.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시켜 드릴 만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요즘 정말 핫한 종목, 이 종목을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 상담을 남겨주셨던 종목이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 이후로 몇 프로가 내렸죠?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어요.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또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제가 전에 언급드렸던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나요? 케이엔제이, 네오위즈, 브이원텍 제가 언급드렸었는데 요 세 종목 먼저 제가 좀 자랑하고 갈게요. 자, 케이엔제이 먼저 보고 가실게요. 이 종목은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연락 주셨던 분들은 매수하셔가지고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수익 보셨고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네오위즈인데 이 종목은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연락 주셨던 분들은 제가 또 세세하게 잡아드려가지고 매수하셔서 십오 퍼센트 수익 보셨고요. 자, 그 다음, 자, 마지막으로 브이원텍 보여드릴 건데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연락 주셨던 분들은 제가 또 세세하고 꼼꼼하게 안내 드려가지고 십구 퍼센트 수익 보셨어요. 여러분들 종목들 구독, 좋아요 하고 인증만 받아가셨어도 거의 단기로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은 다 보셨을 텐데 그리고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에코프로만 들고 있다? 진짜 답답하기 그지없는 일이죠. 또 뭐하러 주식 하나 싶고요. 배터리 아저씨도 이미 별 핑계 다 대면서 도망쳤는데 겨우 오십만 원 버텨주는 게 다행이겠죠? 또 그만큼 에코프로도 지금까지 나온 호재는 주가에 다 반영이 됐는데 이젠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는 거예요. 또 그 사천칠백억 투자 이야기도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거라 이 말이죠. 근데 아직도 에코프로 이거 들고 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고요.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 정말 가슴이 아플 지경이에요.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고 잔소리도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이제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자, 다들 집중하시고요. 최근에 에코프로와 함께 이차전지 종목들이 강한 조정을 끝내는 흐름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 구간이 소위 박스 구간입니다. 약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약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사이가 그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오십만 원을 다시 이탈한다면은 이제 엄청난 폭락이 나올 수 있는 위치죠. 즉 오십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들에게는 뭐 좋은 소식이겠지만 사월에 여기 칠십만 원, 칠십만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사실 의미가 없는 이야기인데요. 종목 상담 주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제 해당 가격에 매수하신 분들이죠. 그러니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올까 하는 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육십만 원대. 딱 여기까지겠네요. 뭐 고작 저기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지. 왜냐? 이차전지 종목들이 최근 반등하며 이제 상승을 보이곤 있지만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호재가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고 육십만 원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려면 호재가 계속 나와줘야겠죠. 또 그나마 공장 증설이나 양산 이슈를 계속 내고 있긴 하지만 그만큼 악재들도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호재에 또 살이 붙여줘야 하는 게 현 시점에선 아주 중요한 것이겠고요. 그래서 기존 주주분들은 지금부터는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이 필요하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근데 이 부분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엔 사실 조금 어렵겠죠? 또 쉽게 풀 수 없는 내용들이기도 하고 이런 고급 정보를 다 오픈하면은 기존 청취자분들의 불만도 큰 만큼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시고 문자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이겠죠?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그렇게 잔소리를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 이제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제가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되고요. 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이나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업시켜보고 계좌도 업시켜보시면 되시겠죠? 또 특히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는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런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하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은 직접 확인하시면 되고요. 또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하나하나 확인해가지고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내용들 또 알려드릴 테니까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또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 제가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자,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지금부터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먼저 보고 가실게요. 규제 풀리는 이차전지 전기차 이 점 팔조 투자 창출 유도. 정부가 이차전지 전기자동차 부문의 규제 해소로 이조 팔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창출한다. 자율주행 로봇의 보도 통행도 연내 현실화해 로봇 배달, 배송 등 신산업을 육성하고 기업의 창의성을 저해하는 백팔 개 경제 형벌 규정도 손을 본다. 시대에 뒤떨어진 규제를 혁파해 상저하저 위기의 경기 흐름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다. 그 다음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중일 업체와 협업 확대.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차량 증산에 필수적인 배터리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중국, 일본 배터리 업체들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십 일 보도했다. 로이터는 테슬라가 최근 배터리 생산 비용을 낮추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 중국과 한국의 배터리 소재 업체들과 적극적으로 접촉하고 있다고 전했다. 그 다음 현대차 일 차 부품 배터리 협력사 미국 조지아 일 년 앞당겨 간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께 글로벌 전기차 대전을 앞두고 현대차 그룹을 중심으로 일 차 부품 협력사, 배터리, 타이어사 등이 잇따라 동반 진출을 확정하면서 K전기차 산업의 북미 지역 투자가 가속화되고 있다. 현대차 그룹이 당초보다 육 개월에서 일 년을 앞당겨 이천이십사 년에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을 완공하겠다는 방침을 정함에 따라 관련 산업들의 미국 내 생산 공장 구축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다. 이에 따라 올해와 내년 한국의 북미 지역 전기차 관련 투자액도 사상 최고치를 찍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배터리 전해질 등 에이아이 활용 초격차 기술 개발에 오천억 투자 추진. 정부가 배터리 전해질 등 우리나라가 글로벌 기술 우위를 확보한 분야에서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한 오천억 원 규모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추진한다. 챗지피티로 촉발된 생성 에이아이 경쟁이 의료, 법률, 산업 등 전문 분야 에이아이 경쟁으로 진화하는 흐름에서 산업 분야 초격차 기술과 에이아이 경쟁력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인공지능 기반 초격차 핵심 기술 개발 프로젝트의 연구 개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한다고 일 일 밝혔다. 자, 그 다음 기아, 멕시코 공장 부품 현지화 구십삼 퍼센트, 올해 신규 공급망 아홉 곳 추가. 기아가 멕시코 공장 백 퍼센트 현지화율 실현, 실현을 위해 드라이브를 건다. 내년 현지 공급업체를 칠십사 개까지 확대할 계획이다. 동시에 새롭게 목표한 이백만 대 생산과 수출 조기 달성에도 역량을 쏟고 있다. 여러분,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딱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이차전지 부문입니다. 어, 최근까지 이차전지 테마가 시장을 이끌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던 테마였고 에코프로가 그 대장 중에 하나였죠. 이차전지 테마가 조정을 크게 받으면서 모든 이차전지 테마가 시세를 끝내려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사실 그렇게 쉽게 보기 어려운 업종이라는 점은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또 특히 현대차를 필두로 국내외 전기차 기업들의 투자 확대가 발빠르게 일어나고 있고 이차전지 장비, 재료, 차량 등 다채로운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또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리는 것이라는 점. 지금 내용이 아쉽다. 그래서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코윈테크입니다. 자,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코윈테크는 공정 자동화 시스템 업체로 이차전지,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차 등 여러 산업의 필수적인 자동화 시스템을 제조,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특히 이차전지 분야에서 세계 최초로 전체 공정 풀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에 성공했고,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이차전지 제조사들의 생산 공장의 공정 자동화 시스템을 납품 중인 기업입니다. 자, 관련 이슈들 좀 보자면은 올해 북미, 유럽 지역 대형 추가 수주가 있을 것. 유진투자증권은 칠 일 코윈테크에 대해 올해 매출이 본격 성장하고 수익성 역시 개선될 전망이라고 전했다. 박종선 유진투자증권 연구원은 코윈테크의 지난해 사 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사백오십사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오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오십사억 원으로 실적 성장에 성공했다라며 지난해 연결 기준 연간 매출액은 이천육억 원, 영업이익은 백사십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 매출액은 팔십팔 점 육 퍼센트 증가해 최대 매출을 달성했고 영업이익은 백십오 점 칠 퍼센트 늘어났다고 밝혔다. 그 다음 코윈테크 백칠십사억 규모 이차전지 공정 자동화 시스템 수주. 이차전지 자동화 시스템 전문기업 코윈테크는 탑 머티리얼과 백칠십사억 원 규모의 이차전지 공정 자동화 시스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삼 일 공시했다. 이는 지난해 매출액 대비 팔 점 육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로 계약 기간은 내년 팔월 삼십일일까지다. 앞서 코윈테크는 지난달 육 일 백팔십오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한 바 있다. 이번 계약건을 포함해 삼월 한 달 동안 수주한 금액은 삼백오십구억을 넘어섰다. 자, 그 다음 코윈테크 종합 이차전지 회사 확장, 양극재 공급 신사업 본격화의 강세. 코윈테크가 하반기 양극재 공급 등 신사업을 본격 추진할 예정이라는 소식에 주가가 강세다. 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이십일 분 코윈테크는 전 거래일 대비 사천오십 원 오른 삼만 팔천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 코윈테크의 이차전지 자동화 시스템 수주 잔고는 이천이십이 년 말 천구백육십삼억 원 중 얼티엄 셀즈향 팔백십억 원이다. 그 다음 기사. 코윈테크 일 분기 영업이익 칠십이억, 전년 대비 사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 이차전지 자동화 시스템 전문기업 코윈테크는 지난 일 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칠십이억 원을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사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다고 십이 일 공시했다. 같은 기간 매출액과 순이익은 육백구십사억 원, 팔십사억 원으로 각각 오 점 칠 퍼센트, 칠십팔 점 육 퍼센트 늘었다.
영업이익률은 지난해 일 분기 칠 점 육 퍼센트에서 올해 일 분기 십 점 사 퍼센트 상승했다. 그 다음 마지막 기사 볼게요. 코윈테크 실적 turnaround 가속화. 이상현 하이투자증권 연구원은 주요 고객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이차전지 제조 공장은 국내는 물론 중국과 폴란드, 최근에는 북미 지역의 공장을 증설 중에 있다며 북미 지역에서는 현재 미시간주 단독 공장과 지엠과 합작한 얼티엄 셀즈 오하이오 일 공장을 운영 중에 있으며 증설 중인 얼티엄 셀즈 테네시 이 공장과 미시간 삼 공장, 혼다와 합작한 오하이오 공장, 그리고 스텔란티스와 합작한 온타리오 공장, 그리고 리조나 단독 공장까지 포함하면 오는 이천이십육 년 연간 생산 능력은 이백구십삼 기가와트시에 달하게 된다고 분석했다. 자, 코윈테크는 이차전지 자동화 시스템으로 기술력을 인정받아 올해 이차전지 테마 상승 때 좋은 흐름을 만들어냈었죠. 또 불확실한 기대감만으로 형성된 게 아니라 실질적인 수주와 매출 성장을 보여주면서 흐름을 만들어왔기 때문에 사월 중순 이후 나온 강한 조정에도 빠르게 하락을 잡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오월 이후부터 이차전지 쪽 알짜배기 기업들이 반등을 만들어내면서 코윈테크도 그 흐름을 같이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외인 기관 수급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만큼 수주 이슈 기대감이 계속 만들어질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다만 최근 반등에 따른 조정도 생각해둬야 하는 점에서 조정 구간을 최대한 노려보는 것도 좋을 텐데요. 지금까지 만들어온 흐름들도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형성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공급 계약 및 기술력을 바탕으로 흐름이 나온 만큼 집중적으로 봐야 할 종목이겠죠. 더구나 최근 정부와 글로벌 이차전지 업체에서 꾸준한 투자와 정책적 지원이 계속 나오는 만큼 관련 내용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야겠죠. 또 이차전지 공정의 필수적인 시스템을 제공하는 기업인 만큼 그 수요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점이 제가 이 종목을 말해드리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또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요. 그만큼 아주 알짜배긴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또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단 스무 명, 이 스무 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엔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 보시자고요. 또 그리고 나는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끙끙 앓고 있는 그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제과 콩나무 주식이었습니다.